그러면 앙드레 모루아 영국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서 영국의 고대에 대해서, 영국의 기원, <clears throat> 에이브베리의 기념물이나 윌트셔에 있는 스톤헨지라고 불리는 거석군의 신전이 있다. 기원전 2000년 무렵에 만들어진 거라고 이제 추정이 되는 건데, 자, 봅시다. 에이브버리 여기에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스톤헨지는 윌트셔 이쪽에 요 지방이 윌트셔인데 요 안에 이제 스톤헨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구석기 시대가 지나고 빙하 시대 말기, 소, 염소, 돼지를 들이면서 영국에서 살게 된 민족이 있다. 스페인으로부터 온 이베리아의 이민, 스페인 반도를 우리가 뭐라 이베리아 반도라고 그러죠. 기원전 6세기부터 4세기 사이에 켈트인이 이제 영국으로 들어와요. <clears throat> 목축을 생업으로 하는 민족이다. 그래서 이베리아인의 자리를 빼앗는다. 켈트족은 그래서 원래는 이제 다뉴브강 유역에 있는 그런 민족이다. 골 지방을 점거하고 있었다. 자, 다뉴브강이 이제 루마니아 이렇게 해가지고 헝가리 이렇게 해서 쫙 그 독일, 예? 로 가는 이 강이 있어요. 이렇게 쫙 그 강에서 원래 있던 민족인데 골 지방을 점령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지금의 이제 서유럽 지방이 이제 골, 이렇게 골 지방을 점령하고 있었는데 이제 영국에도 들어왔다는 거죠. 두 갈래로 영국에 침입했다. 하나는 아일랜드와 스코틀랜드, 네? 그쪽에 들어온 적이 있고, 그 다음에는 웨일즈하고 프랑스의 브르타뉴 지방에 있었던 갈래가 있다. 그래서 브르타뉴는 이제 프랑스에서 요 지분, 영국에서 가깝죠.
그래서 이제 브리튼인은 이제 영국에 살던 그 켈트 대륙에 있는 골 지방의 항구와 주석으로 교역을 했다. 영국에서 주석이 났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드루이드라는 사제 계급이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 동양 쪽에 인도 브라만 또는 페르시아의 메이거스와 유사하다. 그래서 이게 같은 뿌리라는 이제 이론이 있죠. 그리고 이 사제들은 스톤헨지로 추정되는 중심지에 집합했고 매년. 그리고 이제 벨기에와 골지방 승려들은 교리를 배우러 브리튼으로 유학 갔다. 그러니까 드루이드가 영국에서 좀 세력이 있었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뭐 켈트의 작가 중에서 트리스트럼과 이졸트의 이야기 이런 거, 그다음에 아서왕 이야기 이런 것으로 유럽 문학에 주요한 영향을 끼친 켈트 문학이 있었다. 그리고 이제 로마가 벨기에 지방을 침공을 했을 때 브리튼의 켈트인이 지원군을 파견했다. 이렇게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처음에 켈트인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로마인이 들어온다. 카이사르, <coughs> 로마의 황제죠. 브리튼에서 황금과 진주, 노예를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자기 군대에 대항해서 대륙의 켈트인을 지원한 브리튼의 켈트인을 제압하는 게 이제 명분이 있었다. 그래서 기원전 55년 카이사르가 1차 브리튼 원정을 감행했다. 근데 이게 너무 외진 섬나라다 보니까 뭐 크게 얻어갈 게 없었어요. 그래서 부분적인 승리 말고는 실패했다. 그리고 기원전 54년 2차 원정을 실시했다. 여기 이때는 이제 템스강 북부의 영토를 갖고 있는 수령 카시벨라우누스에게 브리튼이 로마에 매년 조공을 바치겠다는 약정을 얻는다. 조공. 근데 이제 조공이 기원전 52년 이후에 중지됐다. 몇 년, 1년밖에 한두 번밖에 안 받은 거죠, 이게. 그리고 이제 43년에 이제 시간이 흘러가지고 거의 한 100년 후죠. 한 90년 후 <coughs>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원정군을 파견한다. 그래서 2세기 초까지 남부의 비옥한 평야가 완전히 점령된다.
근데 로마 문화는 그 지방 고유의 관습을 존중한다. 그리고 토착민이 스스로 그들의 문명을 따르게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강요를 안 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3세기부터 그리스도교가 브리튼에 알려진다. 그래서 브리튼의 남부와 중부가 로마 제국의 일부가 됐다. 그렇지만은 북부로의 진전은 없었다. 북부에는 또 아주 사나운 스코트, 그다음에 픽트족 이런 종족들이 있었어요. 그 북부의 지형 속에 숨어 들어가면은 이걸 정복하기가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120년에 하드리아누스 황제가 브리튼을 정복하러 갔는데 그 역시 북부는 단념했다. 그 대신에 방어벽을 만들어가지고 북부 민족들에 대한 경계를 강화했다. 픽트와 스코트족의 침공이 원래부터 있었다. 픽트는 이제 스코틀랜드의 켈트인이다. 거기에다가 이제 3세기 말에 가면은 프랑크족과 색슨족이 해안지대에 처음 침입한다. 영국이 여기저기서 침입을 받는 거죠. 프랑크족이나 색슨족은 다 게르만족의 일종이에요. 410년에 야만족이 로마를 침공했을 때 스틸리코 장군은 반달족과 부르군트족에 눌려서 최후의 수단으로 브리튼 지원병을 요청한다. 그래서 브리튼이 그 지원을 하러 갔기 때문에 브리튼은 무방비 상태가 된다. 브리타니아의 추장 보티전이 픽트족하고 스코트족의 침공을 막아내기 위해서 색슨군의 원정을 요청한다. 그래서 그들의 대장인 헨기스트하고 호르사한테 토지를 제공한다. 그렇지만 이 헨기스트와 호르사는 보티전을 배반하고 브리타니아를 침공한다. 그리고 이제 로마인이 브리타니아에 도망을 가가지고 이제 침공이 들어오니까 재보를 일부는 지하에 감추고 나머지는 골지방으로 가져갔는데, 그 현대에 발굴된 이제 유적은 당시에 그 공포스러운 상태, 가옥이 파괴되고 화재 흔적이 있고 출입구는 황급하게 흙으로 막은 것 같은, 그리고 이제 해골들이 많았다라는 것에서 얼마나 이게 공포스러운 침략이었는지를 보여준다.
그리고 켈트족은 서부 산악지대로 도망해서 오늘날까지 살고 있다. 그래서 여기를 색슨족이 이 피난민을 이방인이라고 부르는데 그 웰시, 그래서 이제 웨일스가 된 거죠. 그래서 6세기부터 앵글, 색슨, 주트족 이런 종족들이 브리튼의 풍요한 지방을 거의 차지하게 된다. 그리고 잉글랜드의 켈트 로마 문명은 급격히 소멸된다. 이제 그 앵글, 주트, 색슨 요 족들이 이제 위세를 떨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요 사람들의 사는 문화를 보면은 동부와 중부에서 색슨이 경작지를 2, 3부로 분할해서 일부는 지력을 회복하기 위해 쉬게, 한 해씩 쉬게, 예? 그렇게 하는 방법을, 농사 방법을 쓴다. 그리고 돼지에게 먹일 도토리와 화목, 화목이라는 건 이제 땔감을 확보하기 위해서 공유 삼림을 정한다. 예? 그리고 촌락은 나무 아래나 언덕 위에서 모이는 소집회가 관리한다. 그래서 이렇게 회의를 해가지고 관리를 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촌락에는 현물 또는 부역으로 조세의 징수권을 가진 무관 출신의 귀족이 있었다. 부역이라는 건 뭐예요? 대가를 안 주고 부려먹을 수 있는, 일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의무예요. 귀족 밑에 자유민이 있었고, 이 사람들은 군사복무, 도로 수리, 교량 개축 이런 걸로 해가지고 귀족의 토지를 빌려가지고 썼다. 7세기 영국에는 7개의 왕국이 있었고 8세기에는 노섬브리아, 머시아, 웨섹스의 3개 왕국이 남았고 9세기에서는 웨섹스만 남게 된다. 이거를 알아야 돼요. 영국에 보면은 노섬브리아, 머시아, 웨섹스, 예? 그리고 뭐 이제 다른 지역들이 이렇게 쫙 있다가 웨섹스만 남게 된다, 결국에는. 그리고 각국의 왕은 고귀한 가문에서 나왔다. 그리고 장로회의 또는 현인회의가 선출했다는 거예요. 선출직이었다. 왕국은 주로 분할된다. 주. 그게 shire. 예? 그래서 무슨 shire, 무슨 shire, 뭐 랭커셔 이렇게 주가 있었다. 그래서 앵글로 색슨 시대의 주의 경계는 현재 카운티와 거의 같은 그런 분할이었다. 그리고 주는 100 가족 집단 또는 100명의 병사를 차출하는 집단인 백호로 구성됐다. 이것은 촌락으로 나누어졌다.
그래서 또 형벌은 어떻게 줬냐면은 범죄자의 수가 많으면은 형벌이 증가되는 거예요. 그래서 7세기 말 웨섹스 왕 이나의 법전에는 일당이 7명일 때에는 도적, 7명 이상일 때 7명 이상 35명까지를 도당, 그리고 30명, 5명 이상을 군당이라고 한다. 그래서 그 무리가 클수록 그 형벌이 더 심한 거예요. 그런 제도가 있었다. 그리고 보증이 있어야 됐어. 예. 그래서 사람이 살해됐을 때 그 가족에게 지불할 금액이었는데 이게 또한 왕한테 자기 생명을 지켜주는데 지불하는 금액이기도 했다. 그러니까 이제 왕이 갖고 있다가 이제 범죄를 저지르면은 그 죽은 사람한테 가는 거죠, 돈이. 그런 보증금이 있었다. 이런 제도, 색슨의 제도. 앵글로 색슨의 종교에는 북부의 성서인 에다에 실려 있는 전설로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그 북부라는 게 그 바이킹, 노르웨이 뭐 요쪽, 스웨덴 요쪽에 그 신화예요, 신화. 그래서 오딘, 토르, 프레이야의 신, 뭐 이런 신들이 있었다. 오딘은 그 종합적으로 제일 센 신이죠. 그러니까 그리스 로마 그 신화의 제우스 같은 그런 역할인 거고, 토르는 천둥의 신, 프레이야 이거는 이제 좀 대지의 신 뭐 이런 거죠. 미의 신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영어의 이제 요일명이 된다. 오딘 Wednesday예요. Wednesday가 원래 Woden's Day라는 거예요. 그 Thor에서 Thursday, Freya에서 Friday 이런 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영국의 그리스도교 개종은 아일랜드 켈트 지방으로부터의 선교단과 로마로부터의 선교단으로 이루어졌다. 그래서 두 개의 그리스도교 선교단이 와가지고 개종이 이루어진다.